9658? 이거 사용하고 9658. 뭐야? 아, 9568. 9568. 헐. 헐! 누구세요? 야, 잠깐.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어, 쉣. 야, 나 이거 딱총뿐인데? 오! 아, 야, 나 이거 딱총이야, 딱총. 아니, 총 좋은 거 가져올걸. 언제 죽니? 아. 야, 나 총알 없다. 어딨어? 야, 죽어주면 좋겠는데. 어, 총알이 없는데? 야, <laughs> 나 총알 없다. 야, 망했다. 아, 사망. 넌 뒤졌다. 얼굴이 약점인가? 아프지? 아, 장전. 일로와. 아프지? 아프지? 런. 아프지? 아파해요? 비명을 지른 거 보니까 아파해. 근데 저거 공격을 어떻게 피해? 런. 얘가 뭔가 저거 하면은 어떻게 피해 공격을? 오케이. 뭐야, 죽은 거임? 죽었음? 뭐야, 싱겁잖아. 싱거워라. 어, 시체 사라짐? 끝? 오케이, 끝. 별거 없네요. 족밥 새끼. 여긴가? 어, 여기 맞네. 내가 제대로 길을 가고 있단 방증이야. 괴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가 아마도 길 맞을 듯? 여긴 뭐야? 열리는데? 여기부터 가보자.
It looks like some kind of mad scientist's lab.
야, 괴물. 일로와. 오, 한방컷.
This has to be the source of all those damn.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뭐 없고. 누구세요? 괴물? 오! 짜증나. 아니, 어디 있었어? 죽여. 소리는 났었는데. 이거는 죽은 괴물. 돌연변이. 야, 그럼 돌연변이도 나와 이제? 실험. 아, 뭐야? 어디 있었냐? 짜증나. 두 대 맞았어. 여기 열리겠죠? 오케이. 뭐 있나? 뭐 없고? 괴물 있다. 일로와. 오케이. 컷. 안 죽어? 야, 질기다. 왜 안 죽어? 뒤져. 어쭈. 꺼져. 꺼져. 꺼지라고. 여기도 있네요. 갑자기 달려오니까 달려오기 전에 죽여야 돼요. 여기서 오! 깜짝이야.
Come on! Do you ever fucking give up?
아, 뭐야, 누구세요? 야, 망했다. 이거 외통수인데? 아, 여기서 또 나와. 여기서 뺑뺑이를 아, 돌 수 있구나. 오케이, 걱정 없다. 얘가 나보다 느리니까. 이거 뭐죠? 오, 발견한 추억. 오케이. 느려요. 나는 달리면 되니까. 가자. 이거 권총도 어느새 40발밖에 없구나. 100발이 넘게 있었는데 많이 썼으니까. 여기 안 열리고요? 아, 뭐야. 일로와. 꺼져. 어디야, 길? 오예. 꺼져. 아, 샷건 쓰기 싫은데. 야, 안 죽었어? 꺼져.
안 죽었어? 이젠 죽어야겠지? 오케이, 한방 컷. 데미지가 세니까 안 돼. 여기서. 야, 나 급하다고. 아파! 아프다고, 새끼야. 야, 온다. 그거 온다. 이제 못 오겠죠? 못 오지, 이제. 오케이. 자, 브금 끝났고. 아, 여기에 있겠네. 괴물도 있고. 중요한 거 여기에 있지. 다 안다고. 컷. 일로와. 죽어야겠지? 아, 나 이제 총알 별로 없다고, 짜식아. 죽어. 아, 이거구나. 됐다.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거지. 됐다. 어, 뭐야. 와, 또 왔어? 징하다. 야, 빨리 가스 발포해. 우! 야, 잠깐. 야, 잠깐. 이거. 어, 뭐야. 잠깐. 소용이 없는데? 얘 죽이는 건가? 죽이는 거겠네. 어, 아파. 야, 뭐야, 그거 반칙이야. 잠깐. 이거 사용. 아, 잠깐, 잠깐. 힐링 타임. 됐다. 샷건. 새끼. 아니, 샷건 꺼내. 그래. 죽을라고, 새끼가. 우! 아파. 야, 너 언제 죽니? 오, 아파한다. 아, 됐다. 와, 아니, 잠깐. 이거 빨리. 됐다. 가스 살포. 엔딩? 와, 드디어 엔딩인가요? 가스다. 야, 잠깐. 야, 아직 안 끝났다. 튀어. 죽어. 야, 둔탱이다, 근데. 그렇게 세지 않아. 야, 잠깐. 가스는 나오고 있는 중인데 뭐 더 할 게 있나, 내가? 더 할 건 없고요. 야, 존나 세다.
아, 잠깐, 힐링 타임. 힐링 중에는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아파. 어디야? 누가 위험한. 잠깐. 야, 빨리 빨리. 이거 아니야. 저거다. 후! 빨리. 가스 살포하면은 이제는 진짜 엔딩? 진짜? 빨리 좀 해라. 오, 가스 나온다. 뒤져 임마. 뒤지라고. 튀어. 죽어. 아프지? 와, 샷건 쎄. 이때를 위해서 샷건을 존나게 아껴놨지. 튀어. 오예. 병신. 아프지? 아, 그냥 때리면은 그러기네. 어? 잠깐. 와, 죽었나봐. 죽었니? 뭐야, 끄떡 없잖아. 아, 야, 깨졌다. 좆됐다. 아니, 끄떡 없잖아. 죽니? 아, 아파. 야, 게임 오버야? 내가 이거 뭐 잘못한 거 있냐? 아닌데, 지금 이벤트 중인 거 맞지? 내가 잘못했으면은 그냥 사망 뜨고 끝나겠지. 야, 근데 방독면 뚫려가지고 죽겠다. 오, shotgun. Oh yeah. 역시 shotgun 하면은 double barrel shotgun이죠. 쏴. 오, nice shot. 좋아요. 주인공도 죽나요? 이거 가스를 마셔가지고 얘도 죽을 것 같아. 죽었네. 아닌가? 야, 좀 어떻게 해봐.